새해 우리 첫날, 첫 주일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새해를 출발하면서 오늘 말씀 요동치 않는 자리, 이런 주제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예수 안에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요동치 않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요동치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해도 여러 일을 만났지만은 우리가 요동치 않았습니다. 이것처럼 금년 한 해도 우리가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때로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풍파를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예수 안에서 구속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요동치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요동치 않는 자리가 어떤 자리이며 또 내가 지금 그 자리에 있는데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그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바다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은 저 바다 건너편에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제자들이 이제 배를 준비해서 예수님을 모시고 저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갑니다. 근데 중간쯤 갔을 때 갑자기 막 돌풍이 일어나죠. 그랬더니 그 바람이 파도를 일으켜서 이 파고가 얼마나 높은지 배가 떴다가 가라앉았다가 하는 사이에 배에 물이 들어왔어요. 근데 물이 가득히 차서 곧 침몰할 직전에 했습니다. 그 제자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갈릴리 바다에서 뼈가 굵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뭐 거의 날마다 그 바다에 가서 배를 타고 고기를 잡던 어부였었잖아요. 근데 그들이 모든 경험을 다 살리고 그들이 모든 지혜를 다 동원해서 그 파도를 이기려고 안간힘을 썼지만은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거의 죽게 되었을 때에 이 배에 예수님께서 함께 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배 갑판 뒤쪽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선생님이요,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우리를 돌보지 않고 여기서 주무십니까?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께서 잠에서 깨어나서 바람을 향해서 꾸짖으시고 물결을 향해서 고요하라, 잠잠하라 명령했어요. 그랬더니 바람이 또 그치고 물결이 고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깜짝 놀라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왜 두려워해서 무서워하느냐? 왜 너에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더 놀라죠. 야, 과연 이분이 누구길래 바람과 바다를 잠잠게 한단 말인가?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자, 대조적인 두 부류가 있고 또 대조적인 두 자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들이 바다 한복판에서 광풍을 만났어요. 근데 배가 떴다가 가라앉았다 하면서 높은 그 파고를 일으켰던 그 바람이 바다 물을 배에다가 막 퍼붓죠. 배가 거의 침몰할 직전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죽음을 직면하는 것처럼 두려워서 아주 요동치는 그런 부류, 그런 자리가 있고, 그 상황에서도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는 이런 부류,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두 자리를 볼 수가 있어요. 요동하는 자리, 요동치 않는 자리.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우리 환경에 이런 광풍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바람을 광풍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광풍. 광풍. 이 광풍이 뭐냐? 여러분, 이 광자는 미치광이 광자고 풍은 바람 풍자예요. 미친 듯이 사납게 불어오는 바람, 미친 바람. 음. 왜냐하면은 아, 그들이 아, 지금 배로 건너가는 그 바다가 어느 바다입니까? 갈릴리 바다예요. 원래는 호수입니다. 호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냥 바다라고 불렀어요. 근데 그 갈릴리 호수는 그 주변에 지중해의 그 해수면보다도 더 낮아요. 그 주위에는 이렇게 산들이 둘러싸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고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꼭 대구처럼 분지가 되죠. 대구도 보면은 어, 양쪽 산으로 둘러싸여서 아주 분지를 이루고 있잖아요. 근데 그 높은 계곡에서 찬바람은 밑으로 이렇게 흐르잖아요. 찬바람이 계곡을 따라서 이렇게 쏜살같이 흐를 때 바, 어, 그의 어, 바다 어, 수면에 있는 그 바람은 지금 과열된 바람이에요. 더운 바람이에요. 찬바람과 더운 바람과 만나게 되면은 돌풍을 일으키죠. 이렇게 될 때 이게 바닷물이 떴다가 가라앉습니다. 크기에 아, 배가 그 광풍을 만나면은 살아서 돌아올 수 없는 지경이죠. 그래서 그런 징크스가 있습니다. 그런 광풍을 만나면은 살아서 돌아올 수가 없다. 늘 의식하고 있죠. 그 해변의 사람들. 근데 여러분, 이 광풍을 만난 거예요. 광풍. 이 광풍을 만났을 때 음, 요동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요동치 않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이런 광풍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죠? 미친 바람. 우리 환경에 갑자기 이런 막 돌풍이 일으켜서 막 광풍처럼 이런 환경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 어느 자리에 있어야 되겠느냐? 요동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겠느냐? 아니면은 요동치 않는 자리에 있어야 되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요동치 않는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요동치 않는 자리에 있을 수가 있냐? 오늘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죠. 예수님이 깨어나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어, 사십 절에 보니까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자, 여러분, 문제가 뭐가 문제입니까? 그들이 막 요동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가 문제입니까? 광풍이 문제입니까? 파도가 문제입니까? 문제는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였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여러분, 그 배 안에서 요동치 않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죠? 예수님. 그죠? 예수님은 요동치 않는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지경에서 요동치 않고 잠을 잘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 믿음이 대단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믿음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고 난 다음에 우리 제자들에게 너희가 왜 무서워하느냐, 왜 너희가 이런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하시죠. 여러분, 이런 믿음이 없으면은 이런 환경을 만났을 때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막 요동하죠. 이렇게 요동하게 되면은 죽을 맛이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사망입니다. 사망. 사망. 그들이 죽게 되었다 그랬잖아요. 죽게 되었다. 그렇죠? 사망의 권세, 그걸 완전히 지배해버린 거죠. 여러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고 거기에서 초월할 수가 있고 그런 환경 속에서도 요동치 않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의 자리죠. 어떤 자리라고요? 믿음의 자리. 그렇죠? 여러분, 우리도 금년 한 해 이런 자리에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자, 요동치 않는 자리에서 그런 믿음으로 살 수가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갖고 있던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면 되겠죠. 성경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는 그와 연합되어서 죽어버렸다. 나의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죽어버렸다. 없어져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자, 이런 삶이 어떤 삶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이라는 거죠. 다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중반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죠? 이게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거죠. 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니까. 그분이 내 안에서 당신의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바울은 나는 이제 그분의 믿음을 통해서 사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믿음이라고요? 요동치 않는 믿음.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처럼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살면은 어떤 경우에도 요동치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은 뭐냐? 그 앞에 말씀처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상반절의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거다. 여러분, 이게 바로 구속이잖아요. 음.
하나님은 우리를요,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거듭나게 하셨어요. 이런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신 거예요. 어디 있게 하신다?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어, 우리는 하나님께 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고, 어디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고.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으로 났습니다. 이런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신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고 거룩함이 되고 의로움이 되고 구원함이 되셨나니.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는 어? 그리스도 안에 있잖아요. 예수에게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로마서에 보니까요, 그와 연합해서 함께 죽고 그와 연합해서 우리가 다시 부활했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구속하셨어요. 우리와 함께 죽고 우리와 함께 다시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 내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로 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이미 포함시키기 때문에 이미 십자가에 달린 예수 안에 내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와 연합해서 함께 죽고 예수와 연합해서 함께 장사 지내고 예수와 연합해서 함께 다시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뱀에게 물려서 죽어가던 그 사람들, 모세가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 높이 달아서 그들에게 쳐다보라 그랬습니다. 그것을 쳐다본 사람들은 뱀의 독이 빠지고 죽음에서 다시 생명을 얻게 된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 안에 내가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면, 그죠? 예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나를 보기만 하면은 그 사실이 나에게 적용되어져서 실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내가 진정으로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예수와 완전히 연합하게 되죠. 이럴 때 나는 죽어서 없어져 버리고 나는 없어져 버리잖아요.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면은 내가 그 속에 완전히 빨려들어서 나는 없어져 버리죠. 그러게 되면은 예수가 내 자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나는 없어져 버리죠. 죽어서 없어져 버리잖아요. 이럴 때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그분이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그분으로 사는 거잖아요. 그분의 믿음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경우에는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요동치 않게 됩니다. 이 자리가 바로 요동치 않는 자리예요. 지금까지는 예수를 잘못 알았어요. 예수는 경배의 대상이고, 그 예수는 우리가 추종할 대상이고 본받아야 될 대상이고, 끊임없이 그 예수로부터 내가 도움을 받아야 된다, 은혜를 입어야 된다, 능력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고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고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 여러분, 안 됩니다. 그분은 그분은 신적인 존재인데 나는 사람인데 어찌 어찌 내가 그분을 따라갈 수가 있으며 그분을 본받을 수가 있으며 내가 그분처럼 살 수가 있습니까? 안 되죠. 아무리 기대해도 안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대요. 그렇다면은 그분이 내 자신이잖아요. 내가 그, 내 안에서 그분이 사시니까 내가 예수로 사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린 그분, 모든 걸 다 벗어버린 그분, 오직 존재로만 십자가에 달려서 나를 포함해서 나와 함께 죽고 나와 함께 부활하신 그분, 그죠? 내가 십자가에서 달린 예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렇죠? 나를 보기만 하면은 내가 구속의 자리로 옮겨지잖아요. 그렇죠? 요동치 않는 자리로 옮겨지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없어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자신이, 그죠? 내 자신이 길입니다. 내 자신이 진리입니다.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생명입니다. 왜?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데 그분이 내 자신이니까, 나는 없어지고 그분이 내 안에서 삶을 사니까, 그죠? 이제는 그분에게 가서 진리를 깨닫게 해주셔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진리가 내 안에 와 있으니까. 이제 그분에게 가서 길을 인도해 주세요, 길을 알려주세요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내 자신이 길이니까. 그분에게 가서 생명을 더 풍성히 공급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생명이 내 안에 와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속된 자의 삶이고, 이것이 예수로 사는 삶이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요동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요동치 않는 자리에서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신비한 줄 몰라요. 너무너무 신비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살면은요, 날마다 새로워요. 새 사람으로 사니까 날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이 있잖아요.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요동치 않게 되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환경과 사람에게 영향을 받지 않는 자리다.
여러분, 이게 바로 위대한 삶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원래 주셨던 삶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삶. 그죠? 어. 하나님의 형상은 뭡니까? 하나님을 닮는 그릇이잖아요. 하나님을 담아서 그 하나님에 의해서 사는 삶. 이것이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주셨던 삶이잖아요. 마귀에게 유혹을 받아서 이걸 다 잃어버렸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걸 다시 회복시켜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리입니까? 요동치 않는 자리. 할렐루야. 금년에도 우리는 이 자리에서 한 해를 잘 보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새 사람으로서, 새 사람으로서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내 자신이 날마다 새롭고, 음, 내가 만나는 날이 날마다 새 날이에요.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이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속 안에서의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입니다. 바울이 이런 삶을 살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겨버린다. 내가 그 안에서 더 발견되기를 원한다. 나는 부한데도 처할 줄 알고 가난한데도 처할 줄 알고 어떤 경우에도 자족한 삶을 산다. 왜? 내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의 몸이 죽어서 죄에서 해방되어졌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오직 그의 믿음으로 산다. 육체 가운데에 내가 사는 것은 바로 그의 믿음 안에서 사는 거다. 이게 바울 사도의 사상이고 바울 사도의 고백인데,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음? 사건이 아니라 오늘 내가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이것이 나에게 실제가 되는 이런 놀라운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구속 안에서 완전히 새 판으로 옮겨졌습니다. 옛 창조에서 새 창조로 옮겨졌죠. 요동하는 자리에서 요동치 않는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이런 은혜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